가격으로 살 수 있는 기회인데 비싸게 주고 사고 있다는 게 있죠. 다음에 저는 그 나홀로 귀농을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농지 매입서부터 돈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다시피 이렇게 3천여 평을 땅하고서 6분이 사면 어떤 결과가 있나 볼 것 같으면은 이게 계획관리적인데요. 이 주변의 시세가 계획관리지가 15만 원꼴 됩니다. 근데 이건 나와 있는 물건이 평당 5만 원꼴이죠. 예. 그래서 가능한 공동으로 귀농마을 형성시키면서 뜻과 마음이 맞는 분끼리 귀농마을 형성하면서 이렇게 사면 싸게 살 수 있다는 거. 중요한 얘기인데요. 여러분은 귀농을 화려하게 하세요. 자존심 때문에 그러신지 몰라도 집을 화려하게 돈을 많이 들여서 집습니다. 근데 그분은 대개 실패하세요. 근데 이분들은 농막생활 하면서 농막이라는 건 뭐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토마토 재배를 하는데 이게 관리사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7동이 재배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영농기술을 우선하다 보니까 나는 토마토하고 24시간 같이 숨을 쉬겠다. 이런 각오를 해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2년 만에 1억 이상 매출을 올리는 순소득 한 6천 정도 올리는 그런 농사꾼이 되죠. 이분의 말씀은 재배사에 자기가 들어가면은 토마토가 자기를 좋아하면서 박수를 친다 얘기를 해요. 그런 느낌이 있는다는 얘기죠. 24시간 같이 호흡을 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있겠죠. 이분은 이제 버섯 재배사 하신 분인데 버섯 재배사는 3점이 돼 있다 보니까 굳이 이것도 필요 없습니다. 그래갖고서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생활하시고 이분은 이제 토마토, 아니, 딸기죠. 이렇게 농막생활 하십니다. 우리가 밭에 들어갈 때 장화를 신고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대다수 분들이 구두 신고 양복 입고 넥타이 메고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런 분이 실패하신다. 그래서 기양사 귀농을 생각하신다면 농사꾼이 된다는 각오, 농사꾼이 되려면 자기가 농사짓는 작무하고 같이 호흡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됩니다. 자, 은퇴는 빨라지는데 우리 수명은 길어졌죠. 너무 길어졌습니다. 보다시피 한국의 실제 그 퇴직연령을 보면은 53세